뭔가 원영이는 자기가 입고 싶은 옷이 확실해서 약간 뭔가 내가 뭔가 만약에 제가 만약에
아, <laughs> 이거 사줘! 근데 그랬던 것 같긴 하네요.
어, 진짜로?
원하는 거 확실했던 것 같아요.
왜냐면 어렸을 때 사진을 그 본 적이 있거든요.
하시고 있어요.
팔짱 끼고 막 이런 사진인가요?
어, 맞아.
아, 팔짱 끼고.
네, 이렇게.
아우,
이렇게.
오.
밝혀지고 있네요.
그러게요. 일확천금을 갖게 된다면 가장 먼저 어떤 걸 하고 싶으신지.
음, 저는 일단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휴양지로 좀 가서 쉬다가 올 것 같아요.
요번에 After Like 노래도 들으면서.
어, 너무 좋죠. After Like 들으면서 이렇게 알로하 춤출 것 같아요.
얼마나 야, 딱이네, 딱이야.
아, 천금 만금 더 불려서 올 것 같다.
야, 저,
너무 잘 아시는 것 같아요.
일단 소원 백 개로 늘려주시고요. 약간 그런 느낌.
아, 아 그게 아니죠. 제가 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게 해주세요를 해줘야죠.
오,
잘 아는 것 같아요.
완전 안 해.
여행 필요해.